아 교수님, 근데 저희 아, 이렇게 아침부터 교수님이 <laughs> 정립회관 앞으로 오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온 이유가 굉장히 저희가 잘못을 많이 정립했나 봐요. 여기 정립회관 앞에 있는 거 보니까.
<laughs> 어, 이야, 임조도 또 개그 코너.
네, <laughs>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아,
어, 특별히 정립된 게 있어서 오자고 온 건 아니고, 여기가 이제 워커힐 그 이 아차산 그 입구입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그 오늘 출발해서 아차산 등산까지 하고 어, 정상까지 찍고, 그다음에
네, 찍고,
찍고.
내려오면서 이른바 그 산스장, 산스장에 가서 워밍, 워밍업을 하고,
아,
네,
그다음에 본 운동을 하고, 그다음에 쿨 다운까지 딱 마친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서 유명한 그 순두부집이 있습니다.
하고 쿨다운까지.
아, 순두부찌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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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모두 출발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여기가 산책로인데 이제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분위기 있지.
야, 가을이다, 가을.
여기부터가 이제 우리 아차산 등산, 등산로 입구. 딱. 자, 여기가 본격적인 등산로의 시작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지?
현재 위치
현재 위치 여기 만남의 광장.
아, 맞네요. 공장. 여기를 쭉 가면 낙타길 막 지나서 그 해맞이 공장, 해맞이 광장.
네. 아, 저기요.
예, 예, 해맞이 광장. 해맞이 광장까지만 갈 거예요, 우리가.
아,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수고가 많아요, 정말. 기분이 어때요, 정섭 씨?
아, 상쾌합니다.
<laughs> 산스장인 줄 알고 왔을 텐데 산을 오를 거라고 생각 못 했나 봐요.
네. 어, 아까 산스장 나왔을 때 기분 좋았는데, 어, 지금도 기분이 좋긴 합니다. 좀 다른 의미로.
이제 해맞이 공원까지는 지금 올라온 것만큼만 올라가면 아, 금방이네.
계단을 지그재그로 올라가시던데
예.
맞아요.
혹시 이유가 있으십니까?
아, 무릎에 좀 부담을 예, 덜기 위해서 이렇게 이 직접 올라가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무릎에 부하를 좀 덜 수가 있다.
아, 전 이제 교수님 따라서 지그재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So easy.
So easy.
Let's go.
So easy.
해맞이 공원은 여기서 불과 아, 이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어, 금방 너무 쉽죠. So easy.
So easy.
이
So easy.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 우선은 저희가 지금 여기가 어디죠, 교수님?
어, 여기가 그 저희 그 아차산의 예, 해맞이 공원이라는 데입니다.
어, 해맞이 여기가 그러면은 새해나 이런 날에 오면은 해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서
예, 맞습니다.
와,
굉장히 유명하죠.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아요.
예.
면목동이 한 저쯤에 있나요?
아,
여기 산에 가려진 채로?
저기 저기 굉장히
네, M, 엠타운은 저쪽에 가려져 있는 걸로. 네, 면목동이죠, 엠타운.
아, 저기서 보이죠?
<laughs> 엠타운이요.
저기 그 저 그 뭡니까?
남산.
남산타워.
네.
어, 남산타워.
어, 여기 view가 view 맛집입니다, 여기.
남산타워가 희미하게 보이네요. 예, <laughs> view 맞지.
아, 그거 보여, 동현아?
오, 야, 이거 돈 안 넣어도, 돈 안 넣어도 보이는 거네.
아, 진짜 무료야?
무료야.
돈 내는 줄 알고 안 봤어요, 여태까지. <laughs>
<laughs> 우리 워낙 뭐 이런 남산 가면 이거 돈 주고 와야 돼서.
아니, 그러니까 아까부터 임조가 이걸 안 보더라고.
어. 네.
돈 내는 줄 알고.
나 살짝 머뭇머뭇했거든.
돈 내는 줄 알고 계속 안 보더라고.
아, 아, 그리고 저희가 산에 올라와서 드리는 팁인데, 뭐 자주 올라오셔가지고 밤이랑 도토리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해요.
예.
근데 그 밤이랑 도토리는 동물들의 먹이기 때문에 최대한 네, 동물들한테 양보할 건 양보하시고 저희가 먹을 거는 그냥 사람 먹는 음식으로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쪽에 양보하고. 예.
네. 또
아,
어,
벌금이 좀 굉장히 세다 그래. 한 오백만 원인가 정도 된다 그러니까
어, 진짜?
야, 어, 야, 임조가 지금까지 한 말 중에서 최고로 고급, 고급스러운
이 점 좀 알고 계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이구.
말, 예, 굉장히 유익한 말, 예, 예, 굉장히 아주 <laughs> 나 처음 봤어 이런 거.
네, 유익했죠. 거의 생생정보통급이었죠. 예. 네.
야, 우리 엄마는 한 일억 정도 벌금 내야겠는데요?
<laughs>
<laughs> 오늘부터 좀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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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심합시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우리 다 같이 그 또 자연보호에, 예, 그다음에 환경보호에 우리 다 같이 동참합시다.
네, 그쵸.
예.
네.
자, 우리 여기서 이제 봤으니까 이 그 다운타운 음, view를 봤으니까 이제 한강 view를 좀 보는 거 어때요?
한강뷰 너무, 저
아, 네, 저 아주 좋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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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좋습니다.
생각합니다.
예, 예. 다운타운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데 좀 아깝네요. 예, 예.
네. 저희는 이제 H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뷰죠? 네, H뷰.
이지.
아, 여기가 이제 그 아차산에, 아차산에 여기가 이제 아차산에 아차하면 놓칠 수 있다는 그 한강view.
오늘 왠지 아차 싶더라고.
예. <laughs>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거 못 보는 줄 알고 아차 싶더라고.
아차 싶더라고.
<laughs> 근데 그 오늘 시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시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 아쉬운 대로 한강이 저 구리 암사대교도 보이고, 그다음에 검단산도 살짝 보이고, 그다음에 하남 쪽도 살짝 보이고, 예봉산 쪽도 살짝 보이고.
네.
예, 오늘 오늘 그 여러분들하고 그 저, 이 도심 다운타운 view도 봤고 그다음에 한강 view도 봤는데 느낌 어때요? 우리 저 임조 느낌 간단하게.
우선은 어, 아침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교수님이랑 산행하는 것 자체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아차산에 이렇게 흔히들 제가 아까 view 맛집 view 맛집 했는데 맛집이 세 군데더라고요. 여기 도심 view랑 한강 view, 그 다음에 손두부, 이렇게 세 군데가 있으니까 한번
어,
어.
여러분들도 올라오셔가지고 같이 저희가 보셨던 view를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샤우팅하네요. 예예예.
와.
예, 곽조는 느낌 한번 간단히.
네. 네네. 우선간 방금 전에 city view 그리고 한강 view, 순두 view에서 저는 <laughs> 너무나도 놀랐고요. 아, 그 너무나도 이 산에 올라오는 것 자체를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가리기도 해가지고 약간 형형색색으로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으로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이 같이 등산 와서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아, 예, 깔끔하네요. 예, 우리 또 let's go.
Let's go!
Let's get it.
예, 산 예, 산스장으로 갑니다.
여기가
혹시 혹시 물 안 가져온 사람?
저서 물 있어?
저 물 없습니다.
어, 이거 이거 한 병 줄게.
감사합니다.
네, 왠지 안 가져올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교수님.
사실은 원래 피디는 상담을 많이 받아버릇해가지고 원래 원래 피디들 잘 안 가져오더라고.
그러니까요.
아, 저 진짜 오늘 너무 놀라운 게 사실 <laughs> 임조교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 임조 하나씩 날리더라고. 평소와 달리.
컨디션이 안 좋으면 어떻게 하지라고 했는데 컨디션 안 좋을 때 이렇게 말을 잘하네요.
지금, 지금 제 정신력과 제 체력의 한계에서 모든 걸 <laughs> 짜내고 있는 중이라서 <laughs> 제가 이틀 밤샜거든요. 네.
어, 뭐 한다고 이렇게 이틀을 밤을 새요?
어, 졸자.
졸작 때문에.
아, 졸작 한다고. 아.
또 요번에 요즘 또 코로나가 문제여서 학생들만 이렇게 두기가,
맞아, 맞아.
학생들을 사랑하는 마음, 교수님을 닮아가지고 네, 진짜 조교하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제가
나, 나이 있을 때는 멘트 이런 걸 많이 날리더라고.
그러니까요. <laughs> 사회생활 제가 <laughs>
이거 지금 켜놓은 거야? 멘트 이거 되게 아름다운 멘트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이거 꼭 써야 돼요. 이거 편집할 때 이거 꼭 써야 된다고.
굉장히
이게 그 저희가 <laughs> 저희가 교수님 퀴즈를 한 다음에 아 저번 영상 보시면 지금 여기 위에 보면은 저희 나갈 겁니다.
이 사회생활 잘하더라고.
안 나가요.
네, 아, 나가요, 나가요.
<laughs> 안 나가요. 안 나가요.
백 퍼센트 나가요.
안 나가요.
여기 조민구 퀴즈 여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 꼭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그때 조민구 퀴즈하고 용마산 올라갈 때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우리 임조교는 <laughs> 십 분 올라가고 쉬고 오 분 올라가고 쉬고를 반복했는데 저 오늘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그렇죠.
교수님 뒤에 이렇게 딱 붙어서 와, 저는 사회생활 만렙인 당신을 존경합니다.
저는 뭐든지 헤드 마스터가 있어야지 잘 됩니다.
혹시 아침 식사 안 하고 온 사람 있어?
저 못했습니다.
어, 어, 혹시 그래, 그럴 것 같아요.
저도.
내가 단백질 섭취하라고. <laughs>
자, 이, 이, 이지지 에그죠. 네.
아, 이지지.
에그죠. 네, 이지지.
나는 이지 쉽다라는 건 줄 알았는데.
아, 두 가지 이중으로 들어갔어요. 예. 이지 쉽다와 게, 계란의 에그.
혹시 혹시 어,
이지지가 매우 쉽다는 거죠, 산이.
아, 동, 어, 이게
우리 우리 혹시 피디님도 하나 갖다 줘.
아, 예. 우리 또 피디님.
피디님 안 주면,
아, 감사합니다.
네, 피디님.
피디님 안 주면 우리 아무렇게나 찍어버리니까.
저희 또 에그 껍질은 또 잘 해가지고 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란은
그래서 물어본 거죠.
저희 비둘기 씨 사람 계란 먹는데 좀 가주실래요? 좀 거슬리시네요 오늘.
부담이 가네요. 우리가 먹지만. 그러니까요.
가주실래요, 비둘기 씨?
물 사이즈 보소.
야, 역시 호스가 남달라. 야, 우리는 이런 거 가지고 올 생각을 하는데 <laughs> 이 리터짜리 가져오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몸무게 순으로 가나 봐요.
아니 아침에
야, 너도 만만치 않다.
<laughs> 여덟 리터, 일 리터.
근데 임조하고 곽조 이 턱걸이 몇 개씩이나 할 수 있냐?
저는 하나도 안 됩니다.
처음 점프해서 한번 냅니다. 거짓말쟁이.
해봐.
아, 진짜야, 진짜.
그, 그 한 다시 최선을 다해봐.
<laughs> 와, 안 돼.
점프한 그것으로도 못한다.
와, 안 돼, 안 돼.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우 씨. 아우, 두 번은 안 되겠다.
오, 두 개.
우와. 아씨.
그렇게 잡아야지.
아우 씨. 동훈아, 우리 이, 이건 한번 이거 행행 레그레이드 한번 해보자. 자, 가보자. 해보자. 오, 좋다. 한 번, 두 번, 세 번. 오, 된다.
발을 많이 올려, 발을.
된다, 된다.
무릎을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곽조 근데 방금 살짝 발 대고 껑충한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 아무런 생각이 없네.
막간으로 우리 피디님 한번 보여주세요.
어, 피디 잘해.
아, 피 <laughs> 아니라고 합니다.
아,
아니, 아니, 지난번 하는 거 바꿔. 좌우로.
오,
좌우로 틀어야지, 균형. 그렇지, 그렇지.
우와.
최고네.
어, 좋은 예와 나쁜 예를.
네, 지금 매우 garbage입니다. Garbage.
야, 어떻게 곽조에 이제 내복 입었냐?
내복이 아니야.
저 살짝 군대에서 보급 나온 것 같은데.
내 아니 이게 보급 아니에요.
그것 좀 집어넣어라 좀.
뉴욕입니다. 뉴욕.
저 서울에서 뉴욕, 아, 미국을 굉장히 <laughs> 사랑하시나 봐요.
어떻게 신동 성향이 있어?
이거 앞에, 앞에 유에스에이, 안에는 뉴욕이네.
유에스에이 뭐
죄송합니다.
뭐야?
어,
올린 거야 저게 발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 들어 올리고
오,
오.
발을 모아.
오,
그렇지.
어!
오,
나름대로 조금 박을 쓰네.
Easy, easy, easy.
에그그, <laughs> 에그그.
<laughs>
이건 뭐예요, 이게? 일단 제껴 뒤로.
와, 이거 미쳤다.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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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제껴. 발에 힘만 주면 안, 안 떨어지니까. 응. 아니 더, 더, 더 가야지.
우와, 씨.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사람아.
아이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이렇게.
우와.
자, 더 가야지. 자, 들어 올려. 자, 그다음 각 손을 목에다.
것 같으면서 안 빠져. 더 내려가야 돼.
와씨, 잠깐만요.
아니 손을 손을 목에다 해야지.
<laughs> 잠깐만.
출발 자체를 손을 목에다 하고 해야지.
더 내려가야 돼.
그렇지. 자, 천천히 내려가. 천천히, 천천히.
어, 잠깐만요.
손을 목에다 해야지.
야, 이게 진짜 힘들다.
아니 손을 목에다 해야지. 음.
아, 선생님, 저희는 거기까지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렇게 해야지. 그 박주는 손을 저걸 하는구나. 손을 저렇게 해야지. 오, 그렇지. 조금 좋아졌네. 응, 조금만 더 내려가면 그래도 많이 좋아졌네.
우와.
잘하는데? 각도가 문제인데.
우와! So easy!
와, 너무 무서운데?
아, 근데 이게 여기서 하는 것보다 더 쉽네요.
쉽다고?
네, 올라오는 게?
쉽지. 그 복부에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 조금만 더 내려가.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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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그렇지. 이렇게 내려가서 올라야 돼.
아씨. 아!
이, 난, 난 이 용도인 줄 알았어.
나도 나도 이건 줄 알았어.
어, 여기 단계별로 이렇게.
이게 단계. <laughs> 너랑 나랑.
나도 도전. 교수님이 하시면 임조교도 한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교수님?
오.
어, 가슴, 가슴을 무릎에 대야지.
Oh my gosh! Easy.
곽주는 저기서 뭐야? 뭐야? 저기서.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해야지. 저 카메라 보고 이지 한번 해주세요, 유에스에이씨.
이렇게 해.
이지지 에그 달걀.
그리고, 그리고 발끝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세워야 돼요.
여기도 낮네, 너무. 여기 너무 낮은데, 조금 더 높은 게 있으면 좋은데.
어이구, 안 다쳤어?
일어나봐. 괜찮아?
야, 높다. 야, 해봐.
아니, 아니 뭔가 지금 보여준 거야?
야, 잠깐만. 왜 넘어진 거야?
아니, 아니 내 흉내낸다 지금 보여준 거야?
왜?
한다면 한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게. 오, 잘하네.
이지. <laughs>
잘하네.
아, 아, 또 투아. 이지. 야, 종민아 다리 좀 내려줘.
아, 혼자 내리지 못하고. 이거를 버텨서 그렇지, 그렇게 하고.
야, 카메라 보고 이지 한번 해줘야 돼.
이지.
이지한 것 같지 않은데? 이지한 것 같지 않아.
야, 동원아.
내려줘? 잡아, 우선 나부터 잡아.
야, 도와줄게.
야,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해야.
안 돼. 아니, 조바가 아니라 종민아. 아, 야, 나 까치발 들어야 돼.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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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됐다, 된다. 야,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야, 야,
됐어, 됐어.
아, 야, 진짜 아파.
됐습니다. 이지. 아니, 이지 해야지.
자, 임조, 임조.
이지 해야지.
자, so easy.
야, 하고 이지 해야지 빨리.
어.
그래야 영상 딸 거 아니야.
아니.
썸네일, 썸네일 가야 될 거 아니야.
So easy.
아, 됐어. 이지.
아, 이거지.
야, 다친다, 다친다. 오, 어, 올라왔다.
어, 너 올라갔다.
어, 나름 그래도 제법 올라갔네.
이지.
내려줘야지 이제. <laughs>
도와줘 빨리.
자기 혼자 못 내린다는 거야, 지금.